이번 시간에는 가을철에 탐스럽게 입은 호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로윈 하면 호박, 호박하면 또 호박 귀신도 있지요. 그래서 호박을 만들고 더불어 할로윈 호박까지 꾸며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서 반 접고 또 열어서 또 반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펼쳐서 이쪽 중심에 맞게 산 모양을 접어주고 다시 펼쳐서 또 산 모양을 접어주세요. 자, 우리 사각접기를 할 예정이에요. 사각접기는 선생님이랑 많이 접어봤죠? 여기를 이렇게 잡은 다음에 여기를 안으로 넣으면 쏙 들어가요. 다시 여기도 이렇게 여기 잡고 이쪽을 벌려서 넣으면은 여기가 쏙 들어가요. 자, 이런 사각접기를 만들어 보았어요. 사각접기를 만든 다음에는 어떻게 해주냐? 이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네, 여기를 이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세요. 넘기고 이쪽을 이렇게 해서 비행기 모양으로 접고 나머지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렇죠? 그리고 접은 것을 다시 원상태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다시 이쪽으로 벌려서 이쪽으로 넘겨서 비행기 모양을 잡고 또 다시 이쪽 끝부분을 정리한 다음에 여기를 이쪽으로 넘겨주세요. 아, 그러면 이 부분이 호박의 무엇? 이렇게 줄, 호박줄 이렇게 보면 호박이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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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잖아요. 거기 그 부분을 표현해 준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우리 사각접기를 했어요. 사각접기를 한 것을 한쪽을 넘겨서 여기를 접어주고 다시 이쪽으로 넘기고 다시 이쪽으로 넘겨서 접어준 다음에 다시 넘겼더니 이렇게 됐어요. 그쵸? 이제 거의 다 접었어요. 다 접었어요. 자, 이제 여기를 둥그렇게만 만들어주면 돼요. 둥그렇게 만들어주는 거 우리 양쪽 끝을 돌려가면서 이렇게 접어주면 둥그렇게 말리겠죠. 그리고 벌어진 부분 말고 벌어지지 않는 부분 거길 조금 더 많이 이렇게 접어줄게요. 여기 양쪽 끝보다 조금 더 이렇게 많이 접어줄게요. 이만큼 접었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약간 둥글둥글한 호박 모양이 되고 있어요. 여기는 계단 접기를 할 건데요. 안쪽으로 한번 접고 또 이쪽 바깥쪽으로 한번 빼낼 거예요. 그러면 짠! 이렇게 호박에 살짝 삐져나온 이 모습을 표현해 주었어요. 선생님은 이번엔 좀 너무 많이 접었나 봐요. 그러면 다시 한번 조금만 덜 접어보도록 할게요. 이만큼 접고 다시 이렇게 빼냈어요. 살짝 끝에 부분만 살짝 이렇게. 네, 아무래도 요 호박이 조금 더 낫네요. 아까 많이 접었던 호박보다는. 네. 그런데 종이접기는 접고 나면 이렇게 주름이 생기기 때문에 한번 접을 때 조금 더 신중하게 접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호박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종이를 준비한 다음에 산 접기를 해주세요. 산 접기를 하고 다시 양쪽으로 비행기처럼 접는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아이스크림 접기를 한 다음에는 여기 나와 있는 여기 회색 부분 있잖아요. 여기 회색 부분을 다시 이렇게 접어주세요. 됐나요? 그 다음에는 뒤를 돌려줄 거예요. 뒤를 돌려준 다음에 새끼손가락에 한 마디만큼 요만큼 요만큼 올려주고 접어서 올려주고 다시 여기를 반 내려오는 계단 접기를 해줄 거예요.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여기. 자, 이렇게. 선생님 검은색이어서 잘 안 보여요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회색깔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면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고 접어서 올려준 다음에 뒤집어줘야 돼요. 그래서 새끼손가락에 한 두 마디 정도만 접어서 올려줬다가 다시 그거의 반만큼을 이렇게 내려주면 무엇이? 마녀의 모자가, 저 호박귀신의 모자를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우리 한 다음에는 선생님이 반드시 무엇을 하냐면 풀칠을 꼼꼼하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좀 더 튼튼한 종이접기를 만들 수 있거든요. 자, 여기다가 풀칠을 이렇게 해주고 다시 여기 올려왔다가 내려오는 여기에다가도 풀칠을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호박 접었던 것도 뒷부분을 이렇게 벌려서 이쪽 끝도 풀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여기 풀칠하지 않은 이유는 어디서 다른 선생님이 알려주신 건데 여기를 이렇게 벌리면 무엇이 되냐면은 사탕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겨요. 그래서 진짜 나중에 여러분이 다 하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사탕을 넣어가지고 하는 활동까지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여기 위에는 풀칠을 하지 않았어요. 선생님 밑에다가 하지 않고 위에다가 이 방법을 한 이유는 이렇게 열어가지고 여기다가 사탕을 집어넣을 수 있다는 것을 누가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선생님이 아까 말한 이 방법대로 예쁘게 꾸며도 괜찮고 또 여기다가 이렇게 모자를 씌워서 호박귀신으로 만들어도 좋아요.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